저는요, 최근 국내 산업계에서 뜨고 있는 AI 가상인간들의 활약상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거든요.
어,
좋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산업계를 뒤흔드는 AI 가상인간 대표주자 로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로지.
로지.
드려보겠습니다. 자, 22살의 가상인간 로지는요, 사이더스 스튜디오 X가 선보인 국내 최초 가상 인플루언서로 지난 2020년 국내 최초로 등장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이 가상인간이라는 사실을 밝히지 않았어요.
어허.
그러다가 등장 후 4개월 만에 가상인간임을 밝혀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기억나요.
사람들이 엄청
예.
네, 네,
놀랬겠네요?
다 기억나시죠?
네, 네.
처음에 전혀 뭐 가상일 거라고 생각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게 왜 그랬냐면 피부결, 뭐 솜털 하나하나까지 표현될 정도로 정교한 외형을 갖춘 그녀는 지난해에요, 신한라이프 TV 광고에 등장해 아이돌 가수 못지않은 춤 실력으로 또 주목을 받았고요.
오.
또 로지는 금융, 편의점, 건강기능식품 등등 핫한 광고 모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네.
지난 1년간 무려 100곳이 넘는 각종 광고에 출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와.
야, 100곳이 넘었대요.
와,
와.
1년 만에.
와.
대단합니다.
부럽다.
자, 이어서 쇼호스트 루시에 대해서 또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쇼호스트도 있어.
루시,
쇼호스트 있습니다.
어.
자, TV 홈쇼핑 분야에서는 쇼호스트로 활약하는 가상인간도 출연을 했는데요. 롯데홈쇼핑은 자체 개발한 가상 모델 루시를 쇼호스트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루시는 지난해에 12월 롯데홈쇼핑 방송에 산타 복장으로 출연을 해서 크리스마스 특집전 판매 예정 상품을 소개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수 레아에 대해서 좀 또 소개를 드려볼게요.
레아.
네, 정말 많죠? 레아입니다. 레아. 레아는 LG전자가 개발한 가상인간입니다. 지난해에 CES 2021에서 처음 공개가 됐는데요. LG전자가 모션 캡처 작업, 그리고 딥러닝 기술, 자연어 학습 등을 통해서 목소리를 입히고 움직임을 구현해냈습니다. 이름 레아는 미래에서 온 아이라는 한자입니다.
아.
순 우리말인 줄 아셨죠?
그러게요.
레아 한자예요.
<laughs>
네. 자, LG전자는요, 이 가상인물에 여러 가지 서사도 부여를 했는데요. 서울에서 지내는 23세 여성이다. 그리고 또 음악을 만드는 버추얼 인플루언서다. 레아는 또 정식 가수로 데뷔까지 합니다.
뭐.
어,
LG전자는 최근 윤종신 씨와 조규찬 씨가 대표 프로듀서로 있는 연예기획사, 다들 알고 계시죠?
네,
미스틱스토리.
아.
네, 미스틱스토리와 또 MOU 업무 협약을 또 맺었습니다.
네.
그렇구나.
이야, 현재 자작곡을 또 준비 중이고요. 올해 레아의 데뷔 앨범이 나올 예정입니다. LG전자는 향후 김레아를 통해서 MZ세대를 겨냥한 브랜드 홍보와 비대면 마케팅 활동에 나설 계획이라고 하네요. 향후의 인지도가 높아지면 광고나 뭐 여러 방면에서도 활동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와, 이분들 딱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는 순간적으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야, 이 친구들은 어떤 리스크가 없겠다.
네, 네. 맞아.
얘들이 뭐 음주운전을 하겠어요, 뭐 말실수를 하겠어요,
<laughs>
맞아, 맞아.
뭘 하겠어요.
그러네.
또 스캔들도 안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업의 입장에서 통제가 가능하니까, 와, 이런 장점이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네.
또 하나 생각 들었던 게 옛날에 솔직히 알면서 모른 척 하지 마요.
아, 네네네.
네네네.
아담.
아담! 아,
세상엔 없는 사랑.
나 모른 척하고 싶다.
모르고 싶은데 알겠네.
아담.
네.
그게 어떤 가상인간의 원조가 아닌가 생각도 들고.
네네.
네, 이게 루머인지 모르겠는데 아담이 바이러스 걸려서 죽었다는 얘기가 좀 있어요.
뭐 그런 얘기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아마도 수익성이 안 나서 사라진 게 아닐까요?
응. 그렇구나.
근데 이 아담의 그때 외형, 외모를 딱 떠올리면 정말 만화에서 이렇게 탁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그랬군요. 응, 응. 그치, 그치.
송승헌 씨
이미지였거든요.
예.
이미지였죠. 예.
근데 지금 아까 말씀해 주셨던 세 분의 가상 인물 있잖아요.
응.
너무 인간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맞아, 맞아, 맞아.
똑같아요, 똑같아, 진짜.
네네. 이 아담과 이 세 분을 비교하면
음.
비교하기 전에 조금 서운합니다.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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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죠?
AI 파크도 가상인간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대박.
네.
진짜요?
이름이 뭔가요?
이름.
제나고요.
제나.
제나.
네,
제나.
또 두 글자네.
성이 언씨입니다.
<laughs> 언?
언?
언제나.
언제나.
언제나, 아, 언제나 우리 곁에 있는.
아, 예.
어.
그래서 저희는 그 제나는 JTBC의 아침 N이라는 프로그램에
네. 네.
네.
아침 뉴스 앵커를 하고 있어요.
오, 앵커를요?
벌써 하고 있어요?
아, 이미 하고 있어요.
앵커까지.
멋있다.
그래서 해외 토픽 소식을 전하고 있고요.
어머.
대박.
네, 꽤 매일 아침 생방송 아침 7시 한 20분 정도면 나오니까 그것도
오.
예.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저희가 채널을 돌리면 한 번쯤은 봤을 텐데 가상 인간이라는 걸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을 만큼 자연스럽다.
야. 네네.
리얼하구나.
그렇지, 우리가 못 느낀 거죠.
네.
네.
네, 네.
출연료 어떻게?
아, 출연료는
네, 제나. 예.
네네. 대표님이 약간 꿀꺽. 예, 예.
회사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제